재미있군. 주제넘게 나한테 도전한 걸 후회하게 해주마. 듀얼! 자, 어서 나와라. 몬스터 효과 발동. 나타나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특수 소환. 오너라. 싱크로 소환. 힘의 차이를 받아라. 이걸로 네가 진 거다. 이걸로 끝. 나의 싸움은 진화한다. 그리고 그 진화의 끝에 왕의 영혼이 다시 한번 나와 싸우는 미래가 기다리고 있지.